콘트라포스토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한쪽으로 무게를 쏟아 부어가지고 지탱하는 쪽이 바닥이랑 저항력이 생기니까 골반이 지탱하는 쪽이 위쪽으로 가게 기울어지고 그 형태를 무게중심을 맞추려고 몸이 꺾이면서 어깨 부분도 반대편으로 가는 이런 비대칭적인 거, 이 비대칭이 나옴으로써 척추가 흐름 있게 잡히는 거를 콘트라포스토라고 합니다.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다시 설명해 볼게요. 우리가 다리 쪽 한쪽 다리를 짝다리로 짚었어요. 그죠? 그러면은 바닥이랑 저항력이 생기니까 짚은 쪽을 위로 가게 될 거고요. 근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몸통이 그대로 수직으로 올라간다고 쳐봅시다. 어때요? 인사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어색하죠? 그래서 골반은 골반대로 방향이 있으니까 골반까지는 그대로 가게 냅두고, 그러면은 다리가 여기 있으니까 짝다리로 짚으려면 머리가 이 근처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나의 무게중심을 찾아서 몸체가 휘어야 하는 거예요. 그래야지 머리가 왔을 때 그나마 무게중심이 맞을 수 있겠죠? 우리 목도 척추죠? 목까지 같이 움직여주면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이해가 아주 쏙쏙 되죠? 지금은 스탠딩, 가만히 서 있는 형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니까 최대한 무게중심 위주로 얼굴이 올라오면 좋다라는 거 이해되시죠?